안녕하세요, 매직프릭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일련번호 마스터에 대한 원리 및 우리가 꾸준하게 추구해왔던 로또 번호 숫자 자체를 분석하면 안 되는 이유, 그리고 우리가 분석을 했을 때 어떤 원리로 인해서 이게 당첨이 되는지 그 이유나 그 원인들을 그 기본적인 걸 좀 알고 이해하고 간다면 이 분석하는 거의 어떤 구조라든가 우리가 막연하게 그냥 공식을 외우는 방식이 아니라, 아, 이런 원리로 인해서 이렇게도 당첨이 되고 나는 분명히 분석을 했는데 다 틀렸는데도 당첨이 되네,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셨던 분들을 위해서 좀 해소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또 숫자를 각각 쪼개서 분석하면 안 되는 이유가, 물론 나올 수도 있지만 완벽하게 우리가 필요한 건 하나의 조합이고, 아무리 그 분석한다 해도 이게 맞출 수 있는 게 4개가 보통 1개더라고요. 왜냐면은 그 나머지 2개는 전혀 예상 밖의 번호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 4개에서 3개, 솔직히 3개 맞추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왜냐면 3개 맞추는 거 확률이 45분의 1이었던가요? 네, 로또 용지 뒤에 보시면, 용지 뒷면에 보시면 5등 확률이 45분의 1이에요. 이 얘기는 결국 내가 45,000원 정도 자동으로 샀을 때, 랜덤으로 막 돌려서 샀을 때 5,000원 하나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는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5등이라는 것조차도 결국은 절반을 맞는 거잖아요. 그쵸? 절반 맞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근데 사람들이 5등을 좀 많이 무시하는 이유가, 왜냐면 5등에 대한 가치는 5,000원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무시를 하죠. 왜냐면 그거 뭐 대충 사도 5,000원 되는 거 아니야? 라고는 하지만 실제로는 막상 그렇게 쉽게 걸리지 않습니다. 분석하는 것 자체도 더 어렵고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만들어져 있는, 완성되어 있는 전체 조합을 찾으면 숫자를 만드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느 위치에서 로또 번호들이 덩어리로 어떻게 어떻게 움직이더라, 그 위치값을 찾는 거죠. 그 위치값을 찾는다는 거는, 자, 각각의 로또 번호에 대한 그 순번을 매겨놓는 거죠. 순번이라고 하면, 자, 이 로또 번호는 전체 814만 5060가지 경우의 수에 몇 번째 있는 조합이냐, 그게 이제 일련 번호라고 해서 그거에 대한 순번입니다. 그래서 순번은 난수긴 하지만 각각 자리별로 0부터 9까지 골고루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돌아가면서 나오겠죠. 실제로 로또 번호 보면은 규칙이 있는 듯 하면서 어떨 때는 같은 번호가 반복적으로 계속 나오다가 갑자기 어쩔 때는 엄청 장기간 그 번호가 안 나와요. 이런 것 때문에 좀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면서도 맞추기 어려운 게 이런 것 때문입니다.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착각을 하는 거고, 자, 반면에 일련 번호를 보시면 자, 0부터 9까지 있는 숫자가 되게 규칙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뭐 거의 없다고 볼 정도로 왔다 갔다 하면서 골고루 나와요. 0부터 9까지 막 무작위로 골고루 나오죠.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전체 조합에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쵸? 0부터 9까지 되게 골고루 나옵니다. 어느 하나 부족함 없이 딱 봐도 전체적으로 분산돼서 골고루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일련 번호 자체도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하나하나를 맞춘다는 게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룹으로 두 개씩 묶었어요. 두 개씩 묶으면 간혹 뭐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2번하고 3번하고 묶여있는 이 그룹을 봤을 때 우리가 그냥 봤을 때는 3번이라는 번호를 더 많이 나왔으니까 가져가게 되는데 2번이라는 녀석도 간간히 나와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얘를 소홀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얘를 묶어두면 억지로라도 얘 2번을 챙겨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감히 이거를 평가해서 나는 무조건 3번만 챙겨가겠다 그러면 중간중간에 나오는 이 2번이라는 걸 놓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숫자가 너무 많기 때문에 0부터 9라는 숫자가 너무 많기 때문에 두 개씩 묶어서 갔었던 거였고, 자, 다시 돌아와서 자, 우리가 그 숫자를 맞췄을 때 부분적으로 맞는 경우가 있고, 보통 완전 조합을 이용한 필터를 보시면 위치값, 그러니까 단순히 숫자만 맞는 게 아니라 그 예를 들어서 뭐 여기 26번이라는 번호가 그냥 단순히 26번만 맞춘 게 아니라 그 위치까지 정확히 맞아갈 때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 조합을 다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우리가 이 순번을 찾는다면, 제가 지금 시계를 준비해 놨는데 이 전체 조합은 순서대로 쫙 놨기 때문에 연속되는 번호입니다. 연속되는 번호인데 요 AB에 해당되는 거는 요 시간의 이 시침, 시간을 의미하는 이 시침의 의미고, 그 다음에 요 C와 D는 분침을 의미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요 EF는 시침입니다. 자, 우리가 하루로 따졌을 때 이 시간은 느리게 가죠. 느리게 가고 계속 머물러 있어요. 그리고 시간보다는 조금 더 빠른 게 이제 분침, 분은 시간보다는 조금 빠르게 흘러가고 분침보다 더 빠른 게 시침입니다. 그래서 얘가 머물러 있을 때 얘는 반복적으로 계속 돌아가면서 나왔던 번호가 계속 또 나오겠죠. 지금 보시면 여기 지금 400만 번대 파일인데 지금 5, 11이 이렇게 시간에 해당되는 거는 여기 5, 11이고 여기 15, 26 이렇게 있죠. 여기 숫자는 계속 바뀌어요. 그래서 쭉 내려다 보면 5, 11은 계속 머물러 있죠. 근데 5, 10, 15, 26이었는데 27로 바뀌었고, 자, 28, 29 움직이죠? 밑에 여기 시침에 해당되는 거는 엄청 빠르게 나왔던 번호가 계속 반복해서 돌아가고 있어요. 시간은 아직 머물러 있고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간혹 우리가 뭐 앞쪽에 이 두 자리만 맞았다 그러면 우리가 시간을 맞춘 거고, 나는 중간을 맞았는데 다른 쪽 시간과 시침은 안 맞았다 하는 거는 요거 분을 맞춘 거고, 그리고 나는 시간과 초를 맞췄다. 근데 이제 제일 맞추기 어려운 게 요 시간과 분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시침은 결국은 우리가 맞추더라도 이게 계속 돌아가기 때문에 이 5라는 거를 만약에 가리킨다고 하면 하루 동안 5번이라는 걸 몇 번을 가리킬까요? 되게 자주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대충 찍더라도 이 뒤쪽에서 얻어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련번호 마스터를 이용하다가 이제 결과값을 봤을 때 분명히 난 틀렸는데, 요 네 자리 중에서 위치까지 해서 세 자리를 맞았다. 이 뒤에 세 자리나 아니면 이렇게 건너뛰어서 이렇게 맞췄다라는 거는 내가 틀렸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맞아서 맞춘 게 아니라 그 타이밍에 이게 한 번 더 돌아왔던 거죠. 그죠? 그래서 아마 맞더라도 앞쪽보다는 요 뒤쪽 네 자리에서 아마 맞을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시침이라는 거는 계속 그 같은 숫자가 한 바퀴가 계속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맞을 기회도 많고요. 그래서 틀리더라도 앞쪽이 많이 틀리고 뒤쪽에서 틀리더라도 맞을 확률이 높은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만약에 나는 다 틀렸는데 비록 위치는 틀렸지만 3등이 됐다. 이런 것도 결국은 시간, 분, 침이 똑같은 평행상에서 다르게 움직인 거죠. 지금은 뭐 예를 들어서 10시 10분 25초지만 이게 만약에 다른 위치에서 한 칸씩 움직였을 때 11시 뭐 15분 30초 뭐 이런 식으로 전체가 다 똑같이 돌아갔을 때 그 해당되는 번호가 밀려서 맞추게 되는 거겠죠. 보통 그렇게 3등 됐다고 하면은 예를 들어서 뭐 초침 한 자리가 맨 끝에서 하나 틀리거나 만약에 이 자리값이 다 틀려서 한 자리씩 밀려서 맞췄다는 건 방금 전처럼 그 똑같은 밀린 번호에서 똑같은 번호는 늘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게 맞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도 이렇게 쭉 내려다 보면 앞쪽은 중복되는 번호가 되게 많을 거예요. 이제 가운데서 조금씩 바뀌고 뒤에는 계속 부지런히 같은 번호가 반복되고, 그리고 요 해당되는 요 숫자가 이제 요 오름차순의 숫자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이제 18번이 19번으로 넘어가게 되면 여기서 이제 19번이 해소가 돼서 19번만 빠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숫자가 채워지면 채워질수록 뒤에 숫자가 하나씩 빠지면서 로테이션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틀리더라도 5등, 4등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게 뒤에서 이제 반복적으로 같은 번호들이 계속 돌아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앞쪽보다는 뒤쪽은 대충 찍어도 걸리게 되고, 그리고 완전조합을 이용한 필터들을 많이 이용하시다 보면 나는 올꽝이긴 하지만 내 필터들의 내가 뽑아낸 추출된 번호들 보면 번호 두 개씩은 맞더라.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두 개씩도 만약에 돈 뭐 1,000원이라도 준다고 했으면은 우리한테 굉장히 유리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 로또를 만든 사람이 바보가 아닐 거예요. 왜냐면 세 개부터 번호가 맞아야 돈을 주는 이유도 세 개부터가 이제 확률상으로 이제 어렵기 때문에 아마 번호 두 개씩 맞는 거는 경우의 수가 그렇게 막 뭐 어려운 건 아니기 때문에 아, 두 개는 우리가 돈을 줄 수 없다, 그렇게 되는 거겠죠. 이 필터를 만약에 이용한다 그러면 만약에 난 두 개를 맞췄을 때 진짜 1,000원 본전이라도 했으면 우리 손해보는 일은 거의 없을 겁니다. 아마 경험해 보셔서 아실 거예요. 그래서 세 개 맞추기가 또 어려운 이유가 이 시침도 어느 정도 기준으로 맞아주고 있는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요 앞에서 이 두 수 중에 적어도 한 수가 이미 맞은 상태라면 우리가 대충 섞어도 번호 두 개씩은 들어가기 때문에 아마 5등 또는 4등 이런 게 잘 걸릴 거예요. 그래서 앞에 시간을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하긴 합니다. 왜냐면 이 두 수 중에 한 수라도 일단 맞아야 뒤에서 대충 섞이더라도 5등 건져가니까. 그리고 요 압축 번호를 이용해서 하는 이유가 이거를 그대로 있는 순서대로 절대 맞출 수가 없고, 그리고 일련번호 마스터의 원리대로 하면 적어도 기준값을 크게 벗어나진 않으니까 그 차값, 합값 이용해서 적어도 그 밸런스가 어느 정도 유지가 되더라고요. 왜냐면 전부 다 마이너스만 나오게끔 나오진 않잖아요. 그죠? 플러스도 되고 마이너스 되고 그게 좀 섞이더라도 우리가 그거에 맞춰서 밸런스를 지키기 때문에 숫자가 어느 정도 극단적으로 치우치진 않는다. 그래서 어느 정도 맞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습을 많이 하고 일정한 패턴이라든가 이 모양 만든 걸 충분히 하다 보면 적어도 완벽하게 1등을 맞으면 좋겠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그 밸런스를 맞춘 상태에서 내 부분적으로만 틀리더라도 딱 맞으면 3등 정도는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테스트를 충분히 해봤는데, 그리고 이번에 연금 해드렸는데 연금은 일단은 100만 단위를 빼고 조 단위를 빼고 하기 때문에 더 맞는 경우의 수가 더 잦을 겁니다. 대신 그렇게 할 수밖에 또 없었던 이유가 연금은 어쨌든 맨 뒷자리부터 맞아야 되기 때문에 뭐 앞자리가 아무리 뭐 다 맞는다 해도 1의 자리가 틀리면 그냥 꽝이 돼버리기 때문에 이왕 할 거 완벽하게. 그리고 또 뒷자리 쪽이 계속 하다 보면 이 일련번호 마스터를 이용하다 보면 뒷자리가 오히려 더 자주 맞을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이거를 좀 고집하는 이유입니다. 그전에는 이 뒷자리도 맞추기 힘들었는데 이 일련번호 마스터의 특징이 희한하게 요 뒤쪽 당첨번호도 요 뒤쪽 그렇게 돼 있고, 요번에 만들어 드린 게 645로 해서 제대로 처음부터 다시 만들었거든요. 근데 기존 로또보다 이 645, 그러니까 일련번호, 그러니까 연금번호에 맞는 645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규칙성이 되게 좋습니다. 시작번호도 무조건 단번대고, 그리고 어느 정도 패턴도 보이고, 로또보다는 그래도 나은 것 같아요. 그냥 저 순수하게 그냥 연금번호에 대한 645를 보더라도 그냥 그렇게 해서도 한 조합 만들 수 있겠네 라고 생각될 정도로. 근데 그건 또 무리가 있으니까 제가 만들어 드린 밸런스 연금 그걸로 해서 합계, 그 다음에 차값 이런 거 이용해서 번호 만든 상태에서 이제 걸러내는 용도로 쓰신다 그러면 구매비도 좀 부담이 적고, 그리고 내가 구매비를 많이 쓴다고 해도 쓸 수 없는 게 연금 번호는 이미 누가 사버리면 내가 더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습니다. 번호는 한정되기 때문에 또 무리하지 않아도 되는 거고, 그리고 분석 시간에 따라 이 차등이 생기기 때문에 내가 평소에 연습을 많이 해 두어야 빠른 시간 내에 분석을 해서 번호를 또 내가 먼저 선점해서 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지금 이번 시간에는 이 당첨되는 원리, 작동 원리, 그래서 요 AB는 시간, 시계로 따졌을 때 시간에 해당되는 거고, 여긴 분, 그러니까 시, 분, 초가 되는 거죠. 그래서 뒤쪽에서 또 자주 맞는 이유가 같은 번호가 계속 반복되면서 로테이션 된다. 그리고 여기는 그거보다는 많이 적은, 반복되는 횟수가 좀 적죠. 그래서 뒤에서 많이 골고루 섞이기 때문에, 그래서 중요한 건 아마 아무래도 시작 번호에서 조금 맞아야지 적어도 우리가 평타는 친다. 요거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고, 이미 알고 계신 분도 있겠지만 이거 한번 짚고 넘어가 보고 싶었습니다.
자, 이거 기본 원리였고요. 다음 시간 더 좋은 아이디어나 또 이런 좀 원리, 그 다음에 우리가 처음부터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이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매직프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